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영어 패턴의 확장으로 넘어와서 동명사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동명사는 동사의 형태를 변형시켜서 동사를 명사처럼 쓰는 것입니다. 동명사의 형태는 동사에다가 ing만 붙여주면 되는데요. learn은 배우다, 품사가 동사죠. learning은 배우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동명사로 쓰게 되는 것이고요. 그 쓰임은 명사와 동일합니다. Seeing is believing. 그럼 보는 것은 무엇이다? 믿는 것이다가 되는 것이죠. 자, 동명사의 역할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동명사의 역할은 명사와 동일하기 때문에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처럼 쓰이거나 전치사 뒤에 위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주어로 쓰이게 되면요. Learning English, 영어를 배우는 것은 그것은 is not so difficult. 그렇게 어렵지 않다. 주어로 동명사 구, 의미 덩어리가 쓰였고요. She enjoys, 그녀는 즐거워한다. Learning new languages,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을 목적어로, 한마디로 동사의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 구가 쓰였고요. Her plan for this year, 자, 그녀의 올해 계획은 무엇이다? Is learning English, 영어를 배우는 것이다. 그럼 동명사 구가 지금 그녀의 올해 계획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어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치사 뒤로 쓰이게 되면요. Vocabulary is important. 어휘, 어휘는 중요하다. 뭐 하는 것에? In learning a language. 언어를 배우는 것에. 이렇게 전치사 in 뒤에 동명사 같이 쓰이게 되고요. 그럼 전치사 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사적 수식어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Read carefully. 주의 깊게 읽어라. 언제? Before signing a contract. 계약서에 서명하는 것 이전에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전치사 구가 돼서 부사적 수식어로 쓰이고 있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 이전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말로 좀 순환시키면 뭐뭐 하기 전에가 되겠습니다. 플러스 D로 보시면 부정의 의미로 동명사를 쓰고자 할 때는 not만 앞에 붙여주면 되는데요. Real failure, 진짜 실패는 뭐다? Is not trying at all. 시도하지 않는 것이다. 시도조차 않는 것이다. 만약에 시도하는 것이면 그냥 trying인데 시도하지 않는 것이니까 동명사 앞에 not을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준동사는 동사의 성질을 가질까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동명사, 투부정사, 분사를 준동사라고 합니다. 자, 동사의 의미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형태만 변화시켜서 명사나 형용사, 부사처럼 쓰는 것들인데요. 자, 준동사는 동사의 의미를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자, 동사처럼 목적어나 보어를 받을 수도 있고요. 취할 수 있고요. 그리고 부사의 꾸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My hobby is reading. 내 취미는 읽는 것이다. 근데 무엇을? Reading books. 책을 읽는 것이다. 여기서 book이 reading 동명사의 목적어가 되는 거고요. 근데 reading books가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reading 따로 books 따로가 아니라 동명사 구 의미 덩어리가 되고요.
I regret becoming. 나는 후회한다 된 것을. 근데 무엇이 된 것을? A teacher, becoming a teacher. 그러면 선생님이 된 것을 a teacher이 becoming의 보어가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동명사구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되겠죠. Becoming a teacher. Exercising is important. 운동하는 것은 중요하다. 근데 어떻게 운동하는 것? Exercising regularly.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 이것도 regularly 부사가 지금 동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동명사 구가 돼서 주어처럼 쓰이고 있죠. 그리고 문장에서 뭐 목적어나 보어 이런 걸 따지지 않더라도요. 동사의 의미에 맞게끔 그리고 동명사 혹은 준동사의 의미에 맞게끔 자, 목적어나 보어가 따라오니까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어서 동명사 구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문이라는 건 원어민에게 익숙한 표현 덩어리인데요. 자, 영어에서는 동명사 구문과 수동태 구문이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동명사 구문이라고 한다면 그 표현 덩어리가 동명사를 포함하는 표현 덩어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구문이기 때문에 덩어리째로 숙지하시는 것이 유용하겠습니다. 종류를 볼 텐데요. Feel like 동명사, 그러면 뭐뭐 하고 싶다의 의미가 되고요. I don't feel like talking. 나는 말하고 싶지 않다가 되겠죠. Keep ing는요. 계속해서 뭐뭐 하다. Someone kept knocking. 누군가 계속해서 문을 두드렸다. On the door. Be worth ing는 뭐뭐 할 가치가 있다. This book is worth reading. 그럼 이 책은 가치가 있다. 읽을 가치가 있다. Many times. 여러 번 읽을 가치가 있다. Be used to ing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그래서 I'm used to. 나는 익숙하다. 뭐에? To getting up early. 일찍 일어나는 것에 익숙하다. 자, be busy ing는 뭐뭐 하느라 바쁘다. Eddie is busy writing a report. 에디는 리포트를 쓰느라 바쁘다가 되겠죠. 이러한 의미 덩어리를 그대로, 표현 덩어리를 그대로 가져가시는 것이 유용하고요. Have difficulty ing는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Charles has difficulty understanding her lecture. 찰스는 어려움을 겪는다. 그녀의 강의를 이해하는데 difficulty 대신에 trouble, hard time 써도 같은 의미가 되고요. Spend 시간, 돈, 동명사 또는 waste 시간, 돈, 동명사는요. 뭐뭐 하는데 시간, 돈을 쓰다 또는 낭비하다가 되는데요. He usually spends time playing games. 그는 보통 게임을 하는데 시간을 보낸다가 되겠죠. Waste 하면 시간을 낭비한다가 되겠고요. It is no use ing는 뭐뭐 해도 소용없다. It is no use 소용없다. Worrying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은. Keep 목적어 from ing는 자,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라는 의미가 돼서 The injury kept him from, from playing in the game. 부상이 막았다. 그를 게임에 출전하는 것으로부터가 되겠습니다. Go ing는 뭐뭐하러 가다라는 의미인데요. She goes shopping on Mondays. 그녀는 월요일마다 쇼핑하러 간다. He went fishing. 그녀는 그는 낚시하러 갔다가 되겠죠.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동명사 구문과 그리고 동명사의 기본적인 쓰임에 대해서 볼 텐데요. 적용 파트 A의 일 번 보겠습니다. Listening and speaking. 그럼 듣는 것과 말하는 것은.